오늘도 교양 있는 현실주의자 교주의 뉴스 루틴 바로 시작합니다. 첫 번째 소식은 트럼프의 대규모 세법 통과입니다. 트럼프가 Big Beautiful 법안이라고 자랑한 세법 패키지가 상원을 통과했습니다. 대기업과 제조업체들은 이천십칠 년 세법이 세금 감면 혜택이 영구화되면서 환호했지만 저소득층은 메디케이드와 식품보조 프로그램 삭감으로 혜택을 잃을 위기에 놓였습니다. 의회 예산처는 이 법안이 향후 십 년간 삼조 사천억 달러의 적자를 증가시킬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. 정말 극과 극의 정책입니다. 상위 이십 퍼센트 소득자는 더 많이 벌고 반면 연소득 일만 팔천 달러 미만 저소득층은 백육십오 달러 소득이 줄어든다는 지적이 있습니다. 특히 메디케이드의 육십 년 역사상 처음으로 근로 의무 조건을 붙인 건 정말 파격적입니다. 사회에 기여하지 않는 사람은 국가가 돌보지 않는다라는 정말 미국다운 자유민주주의적인 발상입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알아둘 표현은 In the eye of the beholder, 보는 사람에 따라 다르다. 기억해두세요. 두 번째 소식은 유월 고용지표 호조입니다. 미국이 유월에 십사만 칠천 명의 일자리를 창출해 예상을 뛰어넘었고 실업률도 사 점 이 퍼센트에서 사 점 일 퍼센트로 하락했습니다. 이 소식에 다우는 삼백사십사 포인트 상승하며 사상 최고치까지 백팔십육 포인트만 남겨뒀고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은 신기록을 경신했습니다. 연준의 칠월 금리 인하 가능성은 이십삼 점 팔 퍼센트에서 사 점 칠 퍼센트로 급락했습니다. 시장의 반응이 정말 흥미롭습니다. 트럼프 관세 정책으로 경기 둔화 우려가 컸는데 고용지표가 이렇게 좋게 나오니까 투자자들이 완전히 안도하고 있어요. 하지만 자세히 보면 민간 부문 채용이 약했고 이십칠 주 이상 장기 실업자 비율이 삼 년 최고치 근처까지 올랐습니다. 기업들이 관세와 세법 불확실성 때문에 채용을 주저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표면적으로는 좋아 보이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또 모르겠습니다. 알아둘 표현은 dash hopes, 희망을 꺾다, 기대를 무너뜨리다. 잊지 마세요. 일 분 만에 투자 시사 영어 한 큐에 교주의 출근 전 일 분 글로벌 뉴스 루틴. 내일 아침에도 만나요.